이엠피 발동.
다 있... 어, 뭐야.
됐다, 야. 맥, 맥지 준비됐다.
<laughs>
맥지 삼 분 해보고 준비됐다.
아니 된다.
잡아라.
어,
얘네 해체한 지 오래됐다.
디바 작살낼까?
음, 음, 음.
이거 주유소 밑에 주유소 밑에 이백, 이백오십 킬 앞쪽 이백오십 킬 해킹 해놓을게.
어,
응?
저 앞에 거랑 여기랑 여기 뒤에.
주유소 안에 어.
참았다.
뭘 참아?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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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얼굴만 좀 내, 내, 내비쳐줘. 원숭이가 뛰면 때려잡기.
화이팅 화이팅!
보자.
네,
파라만 안 뜨면 된다.
오케이.
안 떴다 안 떴다. 소리 안 들린다.
트레다.
오, 나 잔다! 미안, 쏘리야!
아, 이거 실화냐?
안 돼, 안 돼.
디바 디바 붙임.
나이스.
저 앞쪽에는 해킹 해놨어 지금.
트레 왼쪽 뒤로.
뭔가 하여간 뭐 뭐 뭐 이상한 거 다 부조화 걸게 그냥. 와, 트레 들어왔다.
뒤에 트레.
주유소 밑에도 해킹 해놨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그냥 타니까 떨, 떨리는데?
디바 디바 디바.
전부 이거 먹으러 왔어.
트레 트레 반 트레 반. 트레 개피.
아, 일단 하나 컷.
트레 봐야 돼. 트레 해킹 했어. 됐어.
와. 겐지궁이다.
와.
안돼, 우리가 어.
아무것도 못하죠.
선물을 주유소 안에 갖다 박는데.
미안해 미안해 잘못 눌렀어.
그러지 마라.
미안하다, 이거 실수다. 인정한다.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 존나 웃기네 진짜.
메르시 볼게.
원숭이 짤.
야, 존나 먹으면서 버텼어. 그래도.
겐지 해킹.
겐지 컷. 메르시 볼게.
야, 이게 왜 죽어? 와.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말도 안 된다 이거. 이게 이해가.
일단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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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메르시.
와씨. 디바펑. 나이스.
잡아줘. 통 하나 잡아줘.
형은 안 잡아도 돼 이거.
메르시 필인데 까.
나
볼륨 체크.
나 초월 온.
파라
파라 나왔다,
파라.
나오.
파라.
파라 났네?
우려하던 일이 벌어졌다.
아, 극혐. 파라는 무조건 부조화.
뒷라인, 뒷라인 물어, 그냥. 디바 위, 우리 위에.
얘들 주유소 이 층 먹고 한다.
와, 뭐야? 나, 나,
파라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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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이킹.
어, 나이스, 나이스.
나 방금 진짜 에임 이겼어. 와, 미쳤다.
아나 봐, 아나.
아, 나 살려줘.
아나 필, 아나 컷.
<laughs>
메르시 해킹했어. 메르시 해킹했어.
메르시 어딨어? 파라 필.
똥피, 똥피, 진리야, 똥피, 똥피.
아, 나이스.
못 가, 못.
이거 디바가 다시 그래도 하, 했다.
뭐시라고? 디바 강권 했어?
아, 디바가 그래도 한번 막았어.
디바, 우리 주유소. 뒤로 돌아왔어. 디바 궁 조심.
겐지 필.
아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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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컷
뒤로, 뒤에서 날라온다, 뒤에서. 뒤에서 날라와, 뒤에서.
나이스.
근데 잘못 던졌어. 야, 파라.
아나컷 했어.
겐지 컷.
상대편 아나 없다 지금.
파라 필.
아.
파라 컷.
파라 컷.
야, 여기 파라 뒤에 살아나.
제대로 놀아보자. 나이스.
메르시 볼게.
디바 해킹. 나이스.
어, 뭐야?
<laughs> 여기 궁이 있었네.
<laughs>
야, 이거 솜브라 된다니까? 충분히 된다니까 솜브라.
와, 와, 레이저 쇼다.
구나, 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좋았어. 멋져. 솜브라.
아니, 해킹했으니까 거, 전부 거기 먹으러. <laughs> 순서, 순서 기다리고 있잖아. 힐 안 받고.
다급, 다급했다.
그러니까 거기 트레가 펄스 던지니까 <laughs> 깜짝 놀라가 다 도망가고.
<laughs>